안녕하세요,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자, 오늘은 구월 십칠일, 어, 지금 구월달도 중순을 달리고 있는데요. 요즘 날씨가 낮 기온이 상당히 덥습니다. 습하고 더운데요. 저희들은 지금 한 십 일 전부터 보온재를 넣기 시작했는데요. 지금 아직 덜 들어간 곳이 있어서 좀 마지막 추가로 지금 넣고 있는데요. 보온재를 지금부터 해서 보온재를 넣게 됩니다. 저녁 기온이 지금 앞으로 한 삼, 사일, 삼 일 정도 지나고 나면 한 십육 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요. 지금 위에 개포에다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위에 개포 위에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개포 청개포 위에 비닐개포 전체 비닐개포도 하는 게 좋고요. 지금 보온재가 저렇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아직 덜 한 게 있어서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데요. 저희들 한 십 일 전부터 했었는데 아주 여기 요 라인은 지금 안 한 게 있어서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요거 하면 지금 다 했고요. 자, 안쪽에는 비닐개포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전면 비닐개포 해주고요. 생각보다 얘네들이 또 이렇게 마지막 장에는 산란 나기가 보온이 철저하게 해주지 않으면 보온, 보온이 안 되면은 산란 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바깥에 요즘에 또 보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시간 나는 대로 안쪽에도 보온재 넣어주면 좋고요. 또 바깥에 빈 공간 쪽에 보온재를 넣어줘도 좋고요. 전체적으로 지금 보온을 조금씩 해줬다가 십일월 달이나 되면 또 보온물을 해체해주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온재 넣는 날인데요. 앞으로 한 십육 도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를 대비해서 지금 미리 넣어 놓는 겁니다. 자, 오늘 보온재 넣는 날이라서 영상 찍어 봤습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